경기도 옴부즈만은 경기도 및 그 소속기관의 위법, 부당한 행정처분이나 오랫동안 해소되지 않은 도민의 고충과 불편을 해결해주는 민원조사관입니다. 민원 상담 및 접수에서부터 사후 관리까지 도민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조사하고 공무원이 아닌 전문가의 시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민원 해소뿐만 아니라 제도 및 도민의 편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경기도청의 옴부즈만 지원팀을 방문하거나 우편, 팩스, 이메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. 도민이 웃을 때까지 도민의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.